안녕하십니까. 문화재 과학적 보존의 김익환입니다. 오늘은 첫 시간인데요. 문화재의 그 과학적 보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. 우리는 이 문화재의 그 과학적 보존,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문화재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야 되고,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그 과학적으로 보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떠한 방법으로 이것을 보존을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봐야 됩니다. 이 문화재를 보존한다는 것은 결국 그 원형을 어떻게 이것을 잘 오래도록 유지를 시키느냐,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, 그렇게 하려면은 우리가 사람도 마찬가지처럼 저희 스스로가 건강관리를 하고 이렇게 해야지 건강한 삶을 오래오래 유지할 수 있듯이, 문화재도 이것을 보존을 잘 해주면은 또 문제가 생겼을 때 빨리빨리 그때그때마다 관리를 해주게 되면은 이것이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수명을 연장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을 바로 문화재의 과학적 보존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먼저 우리가 문화재의 그 종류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봐야 됩니다. 먼저 문화재라 하는 것은 뭐냐면은 선조들이 남긴 유산이다 이거죠. 선조들이 남긴 유산으로서 그 선조들이 남긴 유산이에요. 유산. 유산인데 이 유산에는 뭐가 들어갔냐면은 바로 우리 선조들의 삶의 흔적 같은 것이 여기가 지금 들어가 있고, 또 지혜 같은 것이 여기에 지금 같이 담겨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선조들의 삶과 그리고 지혜 또 흔적 이와 같은 것들이 바로 담겨 있는 그러한 것으로서 우리 선조들이 살았던 역사를 보여주는 굉장히 귀중한 자료라는 거죠. 귀중한 자료. 이것이 바로 문화재예요.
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런 문화재를 손쉽게 이것을 볼 수도 있고, 또 어떤 것은 볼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어떠한 그 자료를 통해서도 또 우리가 볼 수도 있고, 또 어떤 것은 자연 경관으로서 우리가 또 볼 수도 있고 등등 여러 가지로 형태로 이것이 존재를 합니다. 그래서 먼저 우리는 그 문화재를 분류를 할 때 보통 평상시에 우리는 네 가지로 이것을 구분을 해요. 하나는 유형문화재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무형문화재, 세 번째는 바로 기념물입니다. 기념물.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바로 뭐냐면은 민속자료예요. 민속자료. 그래서 이와 같은 네 가지로 구분하는데, 이 유형문화재라는 것은 뭐냐면은 건조물이랄지 또는 전적, 책이라 하겠죠. 또 서적, 고문서, 회화, 조각, 공예품 등 이것이 유형의 문화적 소산으로서, 유형의 문화적 소산이에요. 문화적 소산. 그런데 무엇이든지 눈에 보인 것이다 해서 이것이 뭐 책이라 해서 전적이라 해서 이 전부 다 무형문화재는 아니란 거예요. 이 중에서도 꼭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? 역사적 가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역사적. 그리고 또 예술적 가치가 있어야 돼요. 예술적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술적 가치가 있어야지만이 바로 이것이 유형문화재로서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문화적 소산으로서 역사적, 예술적, 학술적 가치가 큰 것과 이에 준하는 고고 자료가 바로 유형문화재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숭례문, 또 수원화성, 또 훈민정음, 또 무구정광 다라니기경과 같은 이와 같은 것들은 전부 다 유형문화재라고 볼 수가 있어요.
그러면은 두 번째로 무형문화재는 뭐냐? 무형문화재. 이 무형문화재라는 것은 형태가 없는 것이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연극이나 음악, 또 뭐 공예기술 등 무형의 문화적 소산이에요. 이것은 무형의 문화적 소산. 그런데 이 무형의 문화적 소산 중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유형문화재의 구분과 마찬가지로 역사적 그리고 학술적 가치가 큰, 또 예술적 가치도 마찬가지죠. 그래서 마찬가지로 역사적, 예술적, 학술적 가치가 큰 그와 같은 것을 우리는 무형문화재라고 이야기합니다. 여러분들이 꼭 이것을 암기해 두셔야 합니다. 예, 그래서 이제 그 뭐 종묘 제례악이랄지 또 뭐 판소리, 또 농악, 또 양주 별산대놀이, 뭐 처용무 이와 같은 것들은 전부 다 무형문화재에 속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무형의 문화적 소산으로서 역사적, 예술적, 학술적 가치가 큰 이와 같은 것을 우리는 무형문화재란다. 자, 그러면 세 번째, 기념물은 무엇이냐? 기념물. 시험에서 아주 가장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문화재의 구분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이것은 확실하게 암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기념물은 절터나 또는 고분, 또 조개무덤이라 해서 우리가 패총이라 하죠. 또 성터, 궁터, 가마터, 또 거기에 포함되는 그 유물 포함해서 이와 같은 것을 이런 그 사적지나 또 특별히 기념이 될 만한 그런 시설물로서 이거 마찬가지로 역사적 또 학술적 이와 같은 것이 큰 것이 아주 많이 우리가 그 기념물로서 이것이 또 지정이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뿐만 아니라 예술적 가치가 크고 경관이 뛰어난 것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바로 기념물로서 가치가 뛰어나고 또 경관이 좋아요. 경관.
이런 어떤 것들은 전부 다 기념물로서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뭐냐면은 동물, 다시 말하면은 그 서식지나 번식지, 도래지를 포함하고 있죠. 그리고 식물, 그 자생지도 같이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. 또 광물이나 동굴, 또 지질, 생물학적 생성물 및 특별한 자연현상으로서 역사적, 경관적, 학술적 가치가 큰 이와 같은 것을 우리는 기념물이라고 이야기해요. 그래서 기념물은 세 가지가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절터, 옛 무덤, 또 성터, 궁터, 가마터 등의 사적지와 특별히 기념이 될 만한 시설물로서 역사적, 학술적 가치가 큰 것. 두 번째로 예술적 가치가 크고 경관이 뛰어난 것. 세 번째로 동물, 식물, 그리고 광물, 동굴, 지질, 생물학적 생성물 및 특별한 자연현상으로서의 역사적, 경관적 또는 학술적 가치가 큰 것. 이것이 바로 기념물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네 번째로 민속자료가 있습니다. 민속자료. 민속자료는 의식주나 생업, 신앙, 연중 행사 등에 관한 풍습, 또 관습, 이와 같은 이것들과 그리고 이게 사용되는 의복이나 기구나 가옥 등으로서 국민 생활의 변화를 이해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것, 이와 같은 것이 바로 민속자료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문화재는 이와 같이 네 가지로 기형문화재, 무형문화재, 기념물, 민속자료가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